자, 오늘은 대전 수통골에 흑룡산촌두부. 두부가 맛있다네요. 친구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와. 아, 이쪽이야? 와. 하이. 메뉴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메뉴가. 테이블에 메뉴판이. 식당 분위기는 이렇게. 홀도 있고, 룸도 있고. 예. 지금 한 2시 넘어서 한가합니다. 여기도 브레이크 타임이 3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2인상 주문했어요. 여기도 맨날 지나다니면서 한번 먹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세트로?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냐? 아니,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고 그랬어. 근데 요즘에 주말에 못 치니까 또 나오는 것 같아.
하여간 열심히 연습하는 사람은 못 따라가겠더라, 이런 거.
와, 이거 뭐야. 아, 그럼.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세트로. 드셔.
아, 이걸로 바뀌었네, 다시. 예전엔 이게 아니었는데. 예, 이게 그래 더 맛있어.
순두부인가 봐.
오디오를 집어넣어줘야 되는구나.
어디요? 어디요? 앉는 사람도 있고, 느는 사람도 있고, 막 여러 가지다, 이거. 먹는 것만 촬영해가지고, 그냥 글만 올리는 써 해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야, 근데 뭔가 푸짐하게 났다.
음.
이렇게 한 쌈 해서.
이거를 넣어야 돼.
아, 두부.
음.
고기 먹을래?
나도 맨날 저녁에 10시, 11시에 맨날 먹으니까.
그지, 너도.
음,
너 배고픈 시간이잖아, 수업하고 와서.
음,
야, 이거 배 이거 맛있다. 배김치야, 뭐야? 배깍두기야? 밥이 아니라 술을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뭐야?
등산하고 와서 막걸리 먹으라고 이렇게 파나봐.
막걸리가, 동죽이네도 그렇잖아.
응, 거기도 그렇더라고.
근데 난 동죽이네도 여러 번 갔는데 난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동죽이네는 그 만두 전문.
동죽이네가 너무 올라서 가격이 또 옛날에 10,000원, 11,000원밖에 안 해.
여기도 올랐어. 여기도 올랐어.
어?
응.
음, 음.
낫또는 아니고 청국장인데 맛있어.
아, 아, 그래?
낫또는 안 돼. 너무 못 먹겠어.
그래. 뭐야, 난 녹두전 나온 거야? 뭐가 자꾸 주설하게 나오네요. 아, 그래, 청국장이네.
음,
이거 먹자. 맛이요.
위에다 놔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 왜 찍는 거 있잖아.
그 가지고 다녀.
근데 그거 민망스러워서 못 하겠더라고.
그 사람 싫어해, 그지?
응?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어, 괜히 들고 찍으면 괜히 늙은이 같고, 씨. 오, 밥 먹는 건 사진 촬영하고 한다고 또.
음.
그래서 안 하는 거지.
고기파야, 야채파야.
나 둘 다 다 좋아해.
음,
이렇게. 음, 이런 거 좋아해.
음.
김치도 익어서 맛있겠다. 맛있네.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둘 다 이거.
익은 걸 좋아하는구나.
어, 완전 익은 거.
음,
곰탕 거, 전라도 김치 막 이런 거.
음.
너무 좋아해. 음, 뭐, 녹두전인가 봐요. 정말 왜 달린 거야, 이거?
몇 시부터 가, 그럼? 운동하러?
6시쯤에.
6시?
이게 두부가 맛집이란 거 아니에요? 그리고,
두부를 직접 만드는.
그러네. 음, 두부 맛있다. 음, 여기 그래 놔뒀다. 익은 김치하고, 아, 팍 나오네. 예, 감사합니다.
된장찌개. 네. 솥밥하고요. 뭐야 이거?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 청국장. 요렇게.
밥을
아, 이거 불 하나 되나?
밤 10시야.
아, 수업 끝나고. 아, 그런 게 문제네. 그런 게.
맨날 늦게 먹어야 돼서.
그렇습니다. 그냥 먹어.
아니면
아, 이렇게 솥밥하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어붙이자. 고등어 주름이네. 드셔, 얼른. 상관하지 말고. <laughs>
아, 다 편집하는구나.
그럼 더 잘라서 편집하는 거지. 맛있다. 먹어.
음. 이거 찍어 먹어, 이거 간장.
부드럽네.
음.
이게. 김치가 땡큐네.
김치 더 달라 해.
싸우지 마시오. 예.
혹시?
엄마가 그거 하시냐? 아, 나 그거,
어, 엄마 맨날 진짜 맨날 튀긴 다음에 간장 이렇게 양념해가지고 졸여주는 거.
살짝, 내가 되게 좋아해.
어, 그게 너무 맛있어. 옛날 맨날 반찬이 맨날 도시락 반찬이 그거야.
그지? 그거 바로 했을 때 그거 얼마나 맛있냐고.
음.
와, 최고야.
근데 옛날 반찬이 맨날 그거 보면서 그때는 싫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먹어봅시다, 된장. 왜 피해? 얼른 먹어, 이거는. 먹어봐요, 된장 좀.
네. 거기다 밥을 비벼야지.
맛이 어떤가? 응?
그 김치랑 먹어야지, 이러고 이러면서.
자, 된장은 괜찮은 것 같은데?
맛있어?
아니, 아니,
청국장이야.
아, 청국장? 아, 이거 조금 뭐라고 할까?
이렇게 먹어야 먹음직스럽지.
그렇게요. 비벼서.
음.
아, 저렇게 먹으래요.
김치 얹어서.
아, 이거 되게 부드럽다.
이렇게.
아, 그치, 이렇게 많이 먹지. 집에서 많이 먹지. 네, 감사합니다. 흑김치 맛있네. 노른밥. 제대로 된데 이거. 맛있네. 아유. 근데 머시면 두 개인데. 또 두전인가 봐. 청국장 직접 만드나 봐야지. 구수하네. 네. 맛있네. 그 단일 메뉴도 파네. 근데 거의 다 저거 먹나 봐. 아우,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소스 했다. 자, 먹고 갑니다. 야, 오늘은 친구가 내긴해서 져서 스크린비도 내고 밥도 사주고. 맛있다고? 야, 살쪄. 잘 먹었습니다. 비지가 파는구나. 비지 파네, 비지. 커피도 있네요. 야, 주차장도 있습니다.